퀸즈샵입니다. 오랜만에 촬영을 했습니다. 방금 촬영을 다 끝내고 가발하고 다 벗었죠. 아, 홀가분한 이 기분. 곧 2022년이죠. 새해를 맞이하면서 항상 그렇지만 연말과 새해에 넘어가는 그 시점이 저는 뭐 평일이랑 별 상관없어요. <laughs> 일단 오늘 제가 촬영을 했으니까 촬영 후에는 뭐다? 먹어줍니다. 나 먹을 거야. 일단 살은 좀 빼야 됩니다. 사실 볼살 빵빵하죠 지금. 아, 장난 아니야. 그러니까 살이요, 얼굴에도 붙고 목도 두꺼워지고요, 어깨가 장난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진짜 예전에 10kg를 뺐을 때처럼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캐릭터를 위해서. 제가 이번에 이제 촬영을 끝냈으니까 이제 에너지 보충 겸 먹어줄 거. 제가 요즘 이 빵에 꽂혀가지고요, 너무 얘 때문에 살 많이 쪘어. 제가 소개를 합니다. 잘 보이나요? 이게 반사가 되면 안 되는데. 주종발효 단팥 크림빵 삼립입니다. 근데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. 완전 정말 맛있습니다. 제가 설명 필요 없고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되게 맛있는 거 먹을 때는 뭐다? 칼로리는 생각, 예, 적혀 있거든요 여기. 근데 보면 안 돼. <laughs> 마음 흔들려요. 빵 사이즈는 이렇습니다. 제가 얼큰이입니다. 얼굴이 좀 큰 편인데 커요. 사이즈가 되게 빵빵합니다. 빵이니까. 그리고 두께도 아주 좋아 그냥. <laughs> 뭐 깨가 있거나 이런 건 없고요. 뭐 설탕 뿌려진 거 이런 것도 없고 완전 매끈한 빵입니다. 근데 냄새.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인 그런 뭐랄까 술이든 빵이든 이렇게 발효가 되면 그 특유의 향이 나잖아요. 그 냄새가 납니다. <laughs> 그리고 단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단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흙이 나와서 그런데요. 여기 윗부분이 다 크림이야. 그리고 밑에는 팥입니다. 제가 팥도 좋아하고 크림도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건 다 들어가 있지 이게. 그리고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진짜 강추드려요. 물론 사람마다 취향의 차이는 있겠죠. 팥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만 팥을 좋아하시고 저처럼 단 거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은 이거 진짜 제가 추천드립니다. 완전 이거는 개인 취향 저격. 근데 나 먹을 거예요. 이게 먹다 보면 빵 아까 보셨죠? 생각보다 사이즈가 큽니다. 근데도 먹다가 보면 어느새 다 먹게 돼요. 여기 보면은 보통 빵들이 보면 여기 겉면 많아가지고, 그죠? 목 막히거나 맛이 없거나 그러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속이 완전 빡빡하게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저처럼 체중 관리를 그때그때 하는 사람은 이게 너무 꽉 차서 부담이 되실 정도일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뭐다? 꽤 먹을 거야. 배터리 다 될 때까지 나 이거 다 먹을 거야. 촬영합니다. 진짜 이거 만드신 분 진짜 천재. 오늘은 생각보다 좀 시간이 늦었으니까요. 잠은 항상 많이 자려고 노력합니다. 그래서 영상 확인, 사진 확인만 하고요. 일찍 잘 거야. 근데 괜찮아요. 나 오늘 저녁 안 먹었어. 맛있다. 마지막. 완전 단데요. 완전 맛있어. 이 집에 있는 거 다 먹으면 또 살 거예요. 그러면 이번엔 진짜 엔딩입니다. 다 먹었으니까. 그러면 항상 다음 영상 때 즐거운 마음으로 뵙겠습니다. 그러면 또 봬요. 굿!